자, 한화오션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오 분이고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한화오션이 지속적으로 횡보하는 형태, 기간 조정의 어떤 형태를 계속 만들고 있어요. 지금 조선주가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 좀 반등세가 나오긴 했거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상승이 좀 나왔고, 그리고 현대 쪽 계열은 오늘 보합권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두 개 기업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방산, 그죠? 방산, 해군과 이제 협력해서 뭐 구축함이나 잠수함, 뭐 수상함, 뭐 이런 것들 만들고 있는 건데, 지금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좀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미국 쪽 사업이 지금 임팩트가 일단 크고요. 또 캐나다 사업 공동으로 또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 거기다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폴란드 사업까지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엮여 있고, 둘이 또 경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한국형 차기 구축함 케이디디엑스 사업이 있죠. 그죠? 경쟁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과 캐나다, 폴란드 이쪽에서 또 협력하면서도 또 경쟁 관계이면서도 이런 것들이 또 진행이 되고, 케이디디엑스 같은 경우는 수-, 서로 경쟁하고 있다, 국내에서는. 자, 그래서 둘이 비슷한 부분들이 있으면서도 주가가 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아직까지는 이 조선 섹터가 끝나지 않았다. 특히나 이 조선 섹터 안에서도 이 방산과 또 엮여있는 부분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더욱더 끝나지 않았다. 이거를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한화오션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이 차트를 과거까지 넓혀서 보시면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다. 원래 조선주 사이클은 우리 가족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이클이 길어요. 깁니다. 그죠? 지금 이 상승 사이클도 이 기간이 언제부터예요? 이 박스권 조정이 이천십오 년부터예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의 박스권 조정이 나왔습니다. 십 년. 그죠? 그리고 하락이 나온 시점부터 따지면은 이 고점에서부터 무너진 시점, 이 시기가 이천십 년, 십일 년이에요. 거의 십오 년이 지나갔습니다. 십오 년. 십오 년 만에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십오 년 만에. 그리고 실제로 이 상승 사이클 주기는 이십 년으로 우리가 계산을 합니다. 이십 년. 실제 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던 시점, 첫 번째 조선주가 움직였던 시점 이천오 년이었죠. 이천오 년부터 움직이면서 주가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잔파동으로 한 번 더 올라간 거고요. 잔파동. 그죠? 실제 찐파동은 이거였고 나머지는 이제 잔파동이에요. 그리고 죽어버렸죠. 그리고 조정 나오고 나서 이제 파동이 시작된 거예요. 이제 이 거대한 파도가 이제 물살을 일으켰다. 이제 물살을. 아직 멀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딱딱도사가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기서 버틴다고 했죠. 버티고 있습니까? 안 버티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증명하고 있잖아요. 이때 많은 안티들이 한화오션 주가 빠진다 빠진다, 그죠? 캔들이 여기서 무너진다, 이거 딱 봐도 깨지는 차트다, 이거 가지고, 그죠? 헤드앤숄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많았어요. 근데 딱딱도사가 뭐라 했습니까? 이거 버틴다. 버티고 버티고 여기서 일단 기간 조정 계속 만들어낼 거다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한화오션 관련해서 제가 중요한 내용들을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자, 이 한화오션이 폴란드 오르카 해군 팔 조짜리 사업이 있는데, 그죠? 폴란드의 조선소와 손을 잡았습니다. 이거 엄청난 호재 기사입니다. 왜냐면 한화오션이 이 폴란드에서 하나 약점이 있다면은 자체적인 조선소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조선소를 만들어야 되는 어떤 이슈, 아니면 또 협력해야 되는 어떤 조선소를 찾아야 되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거를 마침내 찾아냈기 때문에 이 경쟁 입찰에서, 이 경쟁에서 충분히 싸울 만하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싸울 만하다. 그죠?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릴 거고, 거기다가 캐나다 보안 해양 방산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자, 이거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 캐나다의 삼십삼 조짜리 사업이 있습니다. 잠수함 사업. 이거 현대중공업이랑 같이 콜라보하는 건데 사실 주가 누구예요? 한화오션입니다. 왜? 잠수함은 한화오션이 현대중공업보다 잘 만들거든요. 전문이에요. 그죠? 잠수함 사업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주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부예요. 관련해서 또 중요한 내용들이 나왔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딱딱주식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에게 영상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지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사실 이 한화오션도 제가 이천이십사 년경 칠월달 그리고 구월달 두 번에 걸쳐서 추천주로 드리면서, 작년에 추천주로 드리면서 한화오션이 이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추천 이후에. 그죠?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고 한화오션을 딱딱도사 믿고 매수하셔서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한화오션을 자체적으로, 자체적인 판단으로 매수하셔서 한화오션에 대한 어떤 도움과 분석을 들어보고 싶어서 찾다가 저를 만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양한 분들이 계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저는 우리 가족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항상 고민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적을 만드는 주식 투자. 제 슬로건이 뭐예요? 딱딱도사 함께한다. 기적을 만들어보자. 이게 제 슬로건이죠. 거기에 맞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한화오션 영상에도 있을 거예요. 보고 계신 영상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제가 구독자 전용 혜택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신청 아직 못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은 제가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거를 눌러볼까요? 이 설명란 또는 제가 댓글에다가도 이렇게 남겨놨어요. 댓글에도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또는 설명란 참고하셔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되는데, 딱딱주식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하기라고 써져 있죠. 자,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게 나와요. 설문지가 나옵니다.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혜택 신청 양식이 나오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텔레그램 입장하기, 급등주 검색식 받기, 이북, 전자책이죠. 투자 설명회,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혜택을 좀 드리기 위해서 원래 급등주 같은 경우는 제가 준비가 돼 있고, 그죠? 이번 급등주는 이 분기 때, 그죠? 제가 추천하는 종목이 이 분기, 분기마다 종목이 바뀌거든요. 지난번에 삼월 달에 제가 드렸던 종목이 K뷰티, 화장품 관련주였고, 에이피알, 한국콜마 백 퍼센트씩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검색해 보시면은 K뷰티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삼월 달 보이시죠? 삼월 십이일 K뷰티 유망수혜주 공개합니다. 코스맥스, 클래시스, 또 밑에 내려보시면은 한국콜마, 에이피알 있죠? 그죠? 한국콜마랑 에이피알 어떻게 됐어요? 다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급등 나왔다. 에이피알 삼월 십이일 날 요때 추천드리고 급등 나왔고, 한국콜마 삼월 십이일 이때 추천드리고 급등 나왔죠. 그래서 이런 추천주가 꾸준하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이번에 이 분기 오백 퍼센트 급등 나올 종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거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무료 혜택이기 때문에 체크박스 누르시면 돼요. 체크하시고, 또 텔레그램방, 딱딱도사가 텔레그램방에다가 이렇게 추천주에 대한 부분도 가끔씩 올려드리고, 초대형 호재 같은 경우는 제가 별도로 보내드려요. 별도로. 별도로 보내드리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여기서는 다른, 그죠? 추천주가 나올 때마다 또 알려드리고, 이 초대형 호재 종목에 대해서 대응 영상을 또 올려드립니다. 대응. 그죠? 대응하는 내용들을 또 올려드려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도 입장을 하시면 좋겠죠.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거의 천삼백 명 가까이 되고, 입장 요청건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백육십일 건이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체크 버튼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고 뭐 급등주 검색식은 딱딱도사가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이 검색식은 급등주를 찾아낼 수 있는 검색식인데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북 같은 경우는 투자에 좀 공부를 하고, 그죠? 주식 투자에 공부를 할 수 있는 전자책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전자책 유망 추천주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유망 추천주 여기 이북에 다 들어가 있고 전자책 같은 게 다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제가 만들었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필요하신 분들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선택하시고 나서 성함, 우리 가족분들의 이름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성함, 뭐 김재성, 저는 김재성이니까 딱딱도사 김재성, 김 대표. 자, 보시면은 수집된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제삼자에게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신청하셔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죠? 신청하시면 되겠고, 야, 연락처. 연락처 같은 경우는 우리 가족분들의 연락처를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정확히 기재를 해주셔야지 관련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한화오션 주주분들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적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빨간색 제출 버튼을 클릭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는 분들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 여기다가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성함을 입력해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아이디, 뭐 성함이 김재성이니까 김재성 입력하면 되겠는데 우리 가족분들의 아이디 또는 성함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설문지를 다 제출하고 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이 설명란 더보기 버튼이나 댓글을 참고하시면은 딱딱도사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 링크도 제가 밑에다가 걸어놨어요. 보시면 설문지 작성 후 입장 링크 클릭이라고 돼 있죠. 이거를 설문지를 다 쓰시고 나면 제출한 이후에 그 다음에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조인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조인 버튼. 자, 조인 버튼 누르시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실제로 들어오거든요. 이름 또는 닉네임으로 들어와요. 보이시죠? 닉네임이나 이름. 이게 닉네임이 텔레그램 아이디입니다. 텔레그램 아이디나 이름으로 들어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설문지에다가 우리 가족분들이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성함을 같이 적어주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되면은 저한테 이 설문지로 아이디 또는 성함이 들어오시면은 일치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화오션을 보실 건데 한화오션이 지금 주가 흐름은 재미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 과정, 기를 모으고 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를 모으고 있다. 이 횡보하는 과정 이후에 반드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한화오션은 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요. 이 조건이라는 건 뭡니까? 그죠? 조건 첫 번째, 바로 기업이 돈을 잘 버는가. 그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 기업이 하고 있는 산업이, 전방산업이 활발하고 성장성이 있고, 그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사이클 자체가, 이 산업 사이클 자체가 촉망받는, 그러니까 돈을 잘 벌고 있는 산업인가, 이게 중요하죠. 그죠? 전방산업이 활발하게 잘 되고, 활발하다는 건 매출이 꾸준하게 나온다는 거죠. 성장성이 있고 돈을 잘 벌고 있는 산업인가, 그죠? 이거를 평가해야 되고, 세 번째가 기업 자체적인 이슈, 리스크가 없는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예요? 이 산업 안에서 대표 종목인가, 그죠? 대장주격인가? 그리고 적어도 이등주 정도는 되냐? 이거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한화오션이 이 조건에 부합을 하나요? 돈을 잘 버는가? 돈을 잘 벌죠? 지금 수주잔고가 어마무시하게 쌓여 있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한화오션. 제 기사를 많이 없애가지고, 그죠? 검색하면 나오죠. 한화오션 수주잔고. 일 분기 수주잔고가 여기 삼십일조 사백이억 원 요렇게 돼 있죠. 근데 실제로는 사십조가 넘습니다. 사십삼조 정도가 돼요. 수잔고가. 다른 뉴스 찾아보시면은 이게 아마 몇억 달러로 이제 계산이 될 거거든요. 몇억 달러. 어, 제가 당장은 좀 옛날 뉴스여서 좀 찾기가 힘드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넘치는 수주고 생산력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수주잔고가 일 분기가 삼백십사 점 삼억 달러. 이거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은 사십삼조 원 정도가 됩니다. 삼백십사 점 삼억 달러. 그죠? 슈퍼사이클 대응력 키우고 있다. 그러니까 조선주가 슈퍼사이클이라는 거예요. 슈퍼사이클. 그래서 돈을 잘 버는가? 오케이. 돈 잘 벌고 있어요. 하고 있는 전방산업이 잘 되는가? 잘 되죠? 지금 난리 났죠? 그죠? 지금 조선주는 수요가 공급을 앞질러 가고 있어요. 이미 앞지른 지 오래됐습니다. 그죠? 공급량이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지금 한화오션이 기사를 또 찾아보면은 좀 오래된 기사에서 찾는데 오래 걸릴 수 있지만 필리 조선소를 추가적으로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조선소에다가 배팅을 하는 거예요. 조선소 인프라를 키워가는 거죠. 한화오션이 미국 필리 조선소의 지원에 직접 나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 내용 자체가 지금 선박 건조량이 한 척에서 일 점 오 척 수준에 불과한 그런 상태에서 연간 열 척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 그러니까 공급량을 끌어올리겠다는 거예요. 왜? 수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요에 따라가기 위해서 공급량을 늘리는 건데, 한 척 만들던 필리 조선소가 연간 열 척을 만들겠다는 거는 열 배 공급량을 늘리는 거예요. 열 배. 그만큼 수요가 지금 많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열 배나 늘릴 정도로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전방산업이 활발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장성 물론 좋죠. 왜? 지금 조선주가 이십 년 전, 십오 년 전과 다른 이유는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이 운반선에만 물동량이죠. 그죠? 결국에는 수출 수입이 활발해지는 이 이십 년 전 시점에 반도체라든지 이런 산업들이 살아나니까 뭐예요? 배가 필요한 거죠. 운반선. 그래서 컨테이너선이 잘 됐습니다. 이십 년 전에는. 지금은 뭐예요? 엘엔지선. 이거 뭐예요? 트럼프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이죠. 이것도 잘 되고, 지금 미국이 알래스카에다가 육십사조짜리 사업한다고 해서 알래스카 쇄빙선이 또 필요해졌고, 거기다가 최근에 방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라든지 세계 각국의 전쟁 리스크 때문에 방산, 그죠? 군비 확장으로 인한 방산 무기들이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죠. 많이 수출 수입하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 이 해군 무기, 최첨단 해군 무기를 계속 도입하면서, 특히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이제 이유라는 거를 이제 결합을 하게 되고 유엔이 생기면서 뭐 했어요? 각국의 방산 무기를 축소시키고 군비 축소에 나섰죠. 그죠? 연합을 했으니까. 근데 최근 들어서는 러시아에 대한 압박감이 세다 보니까 다시 군비 확장하고, 유럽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해군 사업을 하고 있어요. 해군 사업. 그죠? 그러니까 여기 누가 참여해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 같은 기업들이 잠수함 사업하고, 그죠? 전투함 사업하고 구축함 만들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폴란드, 그죠? 오르카 팔 조짜리 사업도 배팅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랑은 다르다. 방산도 있고 엘엔지선도 있고 컨테이너선도 있고 다양한 내용으로 지금 조선주가 활발하게 전방산업이 달려가고 있다. 성장성도 있는 거죠. 돈을 잘 벌고 있는 거죠. 이 번도 오케이. 그죠?
오케이죠. 설명 끝났습니다. 기업 자체적인 이슈, 리스크가 없는가? 리스크라고 굳이 뽑자면은 한 가지가 있죠. 제가 조금 전에 잠깐 기사를 띄우다가 보여줬는데 이 결함, 삼천백 톤급 호위함에서 결함이 발견됐다. 자, 이거는 근데 이천십일 년도 당시에 설계를 했던 거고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 년도에 만들어진 거예요. 이천십일 년에 설계해서 십육 년, 이십 년에 만들어진 거, 과거 거죠. 지금 현재 거는 이런 결함이 없어요. 그리고 이 과거에 같이 협력했던 파트너사에서 이거를 진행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거를 진행하면서 결함이 난 거예요. 설계도상으로는 문제가 없었지만 파트너사에서 이거를 제작하면서 결함이 발생됐다고요. 그래서 이 리스크 자체는 리스크가 있지만, 그죠? 설계 결함, 그죠? 결함 리스크가 있지만 이거는 과거의 거고 그때 당시에 파트너랑 협력하면서 발생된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단기 악재 수준에서 끝날 거다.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산업의 대표 종목인가 대장주인가 이등주인가. 지금 조선주의 대표 종목은 물론 삼성중공업 이런 기업들도 있지만 저는 에이치디현대를 꼽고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을 꼽습니다. 근데 에이치디현대는 너무 주식이 무겁고, 그죠? 일 등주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저는 지금 우리 가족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추천하지만, 둘 다 추천하지만 둘 다 좋은 종목이에요. 제가 지금 한화오션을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한화오션을 또 어필하고 있는 거죠. 둘 다 좋습니다. 냉정하게 보면. 근데 한화오션이 장점이 또 이제 잠수함 부분. 잠수함이 이제 비싸요. 그죠? 물, 물 위에 떠 있는 것보다 이 물 속에 들어가서 하는 게 잠수함이 더 고난이도 기술력이 필요하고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한화오션의 장점이 잠수함을 잘 만들기 때문에, 그죠? 한화오션이 이 잠수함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확하게 오늘 팩트로 정리해드린 거예요. 팩트로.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조건에 지금 일, 이, 삼, 사 번이 다 통과해요. 근데 한화오션이 주가가 떨어진다고요? 말도 안 돼. 그죠? 말도 안 되죠. 한화오션이 지금 이런 호재성 내용들 어디 갔냐? 폴란드 조선소랑 손을 잡고 또 캐나다 보안해양 방산기업과 엠오유까지 체결했어요. 이 캐나다는 삼십삼 조짜리 지금 사업을 한화오션이 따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방산기업들과 엠오유를 체결한다는 거는 삼십삼 조짜리 사업을 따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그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캐나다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는 모습들 너무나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캐나다 기업들은 지금 이 중국 탈중국을 같이 하고 있어요. 캐나다도 탈중국을 한 지가 꽤 됐습니다. 이 차 전지 때부터 탈중국 했습니다. 캐나다도. 그렇기 때문에 중국 기업들은 사실 경쟁력이 없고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런 기업들이 경쟁력이 있는데 현대중공업과 콜라보를 했잖아요. 둘이 손을 잡았어요. 근데 이 캐나다 사업은 제가 뭐라 했죠? 잠수함 사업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주사업자로 들어간다고요.
Thank you죠. 그죠? 그래서 한화오션이 지금 굉장히 모멘텀이 크고, 특히나 이 미국 사업이, 제가 오늘 미국 사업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미국 사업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커요. 그죠? 그래서 미국 사업이 지금 엘엔지 사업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사업들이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이 사업을 따내는 게 굉장히 크고, 한화오션이 유지보수, 엠알오 사업까지 지금 연간 이십 조짜리, 일 년에 이십 조짜리, 일 년에 이십 조짜리 이 사업까지 지금 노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랑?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랑, 그죠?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랑 지금 얼마 전에 엠오유 체결했잖아요. 이 엠오유를 체결한 이유가 이 미국의 엠알오 사업, 미국의 해군 무기, 해군 함정들을 수리하고 점검하고 고치는 유지보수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오션플랜트랑 협약을 맺었다고요. 이해가 되셨죠? 이것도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연간 이십 조를 확보할 수 있고, 거기서 미국에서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신규 구축함까지, 신규 잠수함 구축함, 거기다 유럽 사업까지, 캐나다 사업까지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한화오션의 주가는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조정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잘 되신 분들은 제 영상에, 한화오션 영상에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아주 잘 이해가 됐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고 계신 한화오션 영상에 이 설명란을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딱딱주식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전용 혜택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 혜택을 신청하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 설문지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신청 페이지에서 무료 혜택을 선택하시고 양식에 맞게 작성하시면 돼요. 그죠? 그대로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주세요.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지금 딱딱도사가 드리고 있는 이 분기, 이 분기 급등주 오백 퍼센트 급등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방 입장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체크하시고, 체크하신 다음에 밑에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성함을 기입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 기재하시면 됩니다. 기재해 주시고, 뭐 급등주 검색식까지 받고 싶다 하시면 급등주 검색식도 받으시고, 이북, 전자북이죠. 제가 전자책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전자책 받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에 대한 어떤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하반기 유망주까지 들어있으니까 이북 신청까지 하시고, 이렇게 체크를 하신 다음에 성함, 우리 가족분들의 성함 입력하시고 연락처 정확히 기재를 해주셔야 관련된 정보를, 혜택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재해 주셔야 돼요. 이 하이픈은 빼주셔도 돼요. 하이픈 빼셔도 됩니다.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붙여서 적으시면 돼요. 붙여서 오타 안 나시게 잘 써주시고요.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한화오션이죠. 한화오션 이렇게 적어주시고 제출하시면은 제가 전부 다 이 혜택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무료 혜택을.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딱딱도사 이 설명란에 보시면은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하기가 있으니까 이 신청서를 작성해서 혜택을 받아보시면 되겠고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딱딱도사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 링크가 밑에 있어요. 설문지 작성 이후에 텔레그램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조인 버튼이 있을 거예요. 조인 버튼 누르시면 저한테 이렇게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이름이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문지에다가 혜택 신청서에다가 이름이나 텔레그램 아이디를 적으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인이 끝나면은 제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